본 방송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 과학화한 사보침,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
산업 다큐멘터리.
1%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150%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맹물 에너지 박사.
출연 목관호, 양지훈, 김영훈, 유만준, 아내 송도영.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회음, 항문, 내경뜸. 목관호 저, 새눈출판사, 2020년 개정 6판. 제1장, 왜 회음뜸만으로도 전신에 뜸 뜨는 효과가 있는가? 첫 번째, 왜 회음뜸만으로도 전신에 뜸 뜨는 효과가 있는가? 17페이지.
회음혈, 위의 그림과 같이 항문과 생식기 사이의 중간이 회음이다. 더 자세하게는 남자는 음낭과 항문과의 중간이 회음혈이고 여자는 항문과 대음순과의 중간이 회음혈이다. 회음은 임맥과 독맥 그리고 충맥이 시작되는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혈자리의 맥이 시작되는 곳이다. 나무에 비유하면 뿌리에 해당하고 인사불성한 사람 또는 물에 빠져 익사 직전의 사람을 소생시키는 주요 혈자리로서 차가운 방에 불을 떼면 방이 따스해지고 마른 땅에 물을 주면 생명이 소생하는 것과 같은 회음뜸은 기와 혈을 증강시켜 회음뜸만으로도 19에서 20쪽의 그림과 같이 모든 뜸자리에 동시에 뜸 뜨는 효과가 있다.
그러므로 질병 부위에 따른 뜸자리를 일일이 찾아서 쑥에 불 붙여서 독한 냄새 피우며 뜸 뜰 필요가 없다. 큰 강줄기와 같은 임맥, 동맥, 충맥의 대혈자리맥이 서로 통과 교차하는 최대 중심점이 회음혈이다. 회음혈은 수천 년 전 뜸 연구자와 조상들의 슬기와 감동이 서려있는 치료의 최대 뜸자리이며 회음뜸만으로 온몸에 동시뜸을 하는 것과 같은 전신적인 단방치료 자리이다. 미래의 회음혈학은 현대의학의 그늘 속에서도 민족의학의 자격으로 마치 꽁꽁 얼린 겨울철 강물 속에 도도히 흐르는 물처럼 회음뜸만의 위력으로 통증치료, 면역학, 항생제, 항암제의 짐을 지고 넘어야 할 방대한 과제와 함께 오늘날 유전공학으로 난해한 생명과학의 숙제를 구체적으로 풀어줄 열쇠가 될 수 있음을 굳게 믿는다. 그 믿음의 이유는 가물거리는 생명의 생명의 빛을 충전하는 치료의 마지막 혈자리가 회음혈임을 뜸의 역사가 이미 보여주고 있고 필자 역시 그 치료의 경이로움을 반복 확인을 하였기 때문이다. 그동안 회음뜸은 재래식 방법으로 아기 낳는 포즈로 뜸 떠야 했으나 이제는 강녕재와 생불쑥뜸기에 옷을 입고 앉아 있기만 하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그림 A는 인체의 앞면 각종 질병에 따른 뜸혈자리의 줄기 임맥이며 그 뿌리는 회음이다. 그림 B는 인체의 뒷면 각종 질병에 따른 뜸혈자리의 줄기 독맥이며 뿌리는 회음이다.
제1장 왜 회음뜸만으로도 전신에 뜸 뜨는 효과가 있는가? 두 번째, 절묘한 뜸의 원리와 목적. 21페이지.
필자가 식용식물 열매를 원료로 하여 추출된 물질을 결합시켜서 인체에 전혀 독성 없는 새로운 항암제, 백금착체물 및 그 조성물의 발명 특허를 획득했는데 미국 제약사 등에서 생산되어 병원 임상에서 이용되고 있는 일반적인 백금 계통 항암제의 원리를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 쑥뜸의 원리를 설명하면 쑥뜸을 모르는 독자들의 이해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한다. 약 18년 전부터 지금까지 세계 각국의 병원 임상에서 대부분의 암 환자에게 공통적으로 투여되는 대표적인 항암제가 백금착체물로 합성한 여러 종류의 항암제인데 방광암, 난소암, 자궁암, 뇌종양 등 모든 고형암에 이용되는 유일한 항암제이다. 그러나 강력한 항암 효과는 있으나 인체에 나타나는 독성은 해결되어 있지 않다. 우리나라는 시스플라틴 등을 10여 년 이상 수입에 의존하여 이용하고 있었으나 국내 몇몇 제약사에서 백금을 원료로 한 항암제 국산화의 국가 G7 계획에 힘입어 장기 프로젝트 사업으로 착수하여 1999년 S제약사에서 우리나라 제약사상 처음으로 신약 시대를 열은 뜻 깊은 해였다.
1996년 발표된 예를 보면 국내 제약업체들은 정작 소비자들의 관심인 순수발명 효과효능 특허는 전무한 반면 제조 방법, 성분, 투약 등 방법에 관한 특허만 가지고 있었다. 분자구조에 백금이 포함된 항암제가 개발된 이후 탁월한 항암 효과는 있으나 이를 이용하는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탈모, 구토, 난청, 백혈구 감소, 신장 세뇨관 파괴 등의 부작용 때문에 부작용을 감소시킨 제2세대, 제3세대 백금착제 항암제가 꾸준히 연구 개발되었다. 그러나 여전히 인체 독성에 대한 문제점은 아직까지 극복되지 못하고 있다. 귀금속 등으로 사용되는 고체 백금은 의약품으로 제조되기 위해서 먼저 왕수에 의해서 물처럼 녹여지는데 백금착제물이 항암작용을 하는 원리는 이렇다. 백금은 전기적으로 강한 양전위를 가지고 있는데 그에 반해 암세포는 강한 음전위를 가지고 있다. 인체 내에 투여된 백금의 이온은 암세포와 전기적 인력작용에 의해 만남이 이루어진다. 그런 후 백금의 이온은 암세포의 지질층막을 뚫고 들어가면 백금의 임무는 끝이다. 그 다음에는 백금에 결합되어 있는 화합물 구조가 이탈되어 암세포 DNA 구조와 결합하여 화학 변화를 일으켜 결국 암세포의 생명고리를 단절시키는 원리이다. 여기서 백금 그 자체는 독성이 전혀 없으나 항암제 제조 과정에 독성이 포함되고 있다. 또한 백금 계통 항암제 제조 기술의 첨단성은 독성이 없어야 하고 첨단의 기술성은 어떤 화합물 구조를 백금에 착체시키며 또 제때의 화합물이 백금 분자에서 이탈되어져야 한다. 그것이 난기술이며 첨단 기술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쑥뜸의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 눈여겨보시기 바란다. 백금은 양전위이고 암세포는 음전위이다. 세상의 모든 만물은 음과 양의 조화로 인해서 번식하며 사라지고 또 죽어간다. 쑥뜸의 원리는 이와 같다. 약쑥의 기본 성분은 약리작용하는 몇몇 성분 외에 다양한 영양물질이 있다. 그러므로 구체적 약물 성분이 들어있지는 않다. 약쑥의 대표적 약리작용은 제습제로서의 역할인데 사람이 풍한 냉습으로 인하여 병이 생겨지면 제일 먼저 몸에서 제습을 시켜야 하는데 마른 쑥으로 불과 함께 쓰면 제습작용을 한다. 몸에 병이 생겨져서 그 병이 고쳐지는 것은 세상에 있는 무슨 특별한 약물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내 몸에서 저절로 생겨진 치료물질에 의해서 내 몸이 저절로 고쳐지는 것인데 의사는 그렇게 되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한 예로 사고 등으로 뼈가 부러졌다고 하자. 부러진 뼈를 붙여주는 순록의 뼈에서 추출한 의약품 물질이 있긴 있으나 수입품이며 상당한 고가이나 효과가 정평되어 있지는 않다. 뼈가 부러지면 부러진 자리에 내 몸에서 약이 몰려온다.
그것이 백혈구이다. 부러진 뼈에 모여든 백혈구는 콜라겐 단백질로 변화되는데 뼈를 붙여주는 진이 된다. 이렇듯 내 몸속에 이상이 생겨지면 내 몸속에서 천연 상태로 생겨진 히스타민, 히스토신, 멜라토닌 호르몬, 백혈구, 적혈구, 담즙, 임파액, 인터페론 등이 혈액을 타고 치료하기 위해 바쁘게 움직인다. 뜸을 하면 이런 치료물질들이 인체 곳곳에서 군사 일어나듯 왕성하게 생산되어지는데 그 덕으로 뜸이 칭찬받는 것이다. 이것이 뜸의 목적이다. 치료 물질의 생산이 뜸으로 촉진된다고 이미 과학으로도 밝혀져 있다. 자, 지금 설명이 중요하다. 뜸은 불과 약쑥의 절묘한 조화에서 비롯되는데 불 대신 전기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 이유는 전기를 사용하는 모든 전기 제품에는 인체의 정상세포를 교란시키는 전자파가 나오며 정기적으로 음의 파장이 생산되어진다. 전기열에 뜨겁다는 이유만으로 뜸의 원리가 성립될 수 없다. 최근 영국의 노팅엄 대학 연구팀과 캐나다의 컬럼비아 대학 연구팀은 과학 전문지 네이처 최신호를 통해 휴대폰을 장기적으로 사용할 경우 휴대폰에서 사용 중 발생되는 전자파로 인체에 해롭다는 우려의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최근 영국 정부는 어린이들의 휴대폰 사용을 금지하는 새로운 지침을 마련하여 금년간 발표할 것이라 한다. 이렇듯 약한 전기를 사용하는 휴대폰도 문제시되는데 강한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제품의 전자파 발생 우려는 깊이 사려해야 할 문제이다. 암세포가 정기적으로 음전이이듯 인체에 병이 생겨진 모든 부위는 정기적으로 음전이이다. 항암제 백금착체물은 양전이인 백금 분자에 다른 화합물이 엎혀서 암세포에게 전진한다. 그와 같이 쑥뜸도 양전이인 불의 기운의 열로 인해서 뿜어나온 약쑥의 기운이 불에 엎혀서 인체의 경락을 통해 병든 부위로 진입한다. 항암제는 정맥혈관에 주사하는데 뜸은 경락혈에 해야 한다. 쑥 혼자서는 병든 부위로 진입을 못하므로 침투성이 강한 불과 함께 가는 것이다. 병든 부위는 음의 기운이며 물 또한 음 기운이므로 쑥을 물로 끓여서는 이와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없는 것이 이 때문이다. 그런 후 불의 양전이가 병든 부위 음전이를 중화시키면 임무는 끝이다. 그 다음 불에 엎혀서 온 약쑥의 기운은 인체에서 잠자고 있던 치료물질들을 불러 모으게 한다. 이렇게 해서 지극히 자연스럽게 질병을 억제하고 고쳐지는 것이 뜸인 것이다. 잘 알지도 못하고 피부 여기저기 뜸을 뜨며 공연히 피부만 손상 입히고 효과도 없다고 불평할 수도 있다. 그러나 옷을 입은 채로 항문과 회음을 뜸하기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다. 항문과 회음은 모든 뜸자리의 뿌리와 같으므로 그 곳 한 군데만 뜸을 하면 전신에 동시 뜸 뜨는 것과 같다. 어떤 이는 회음은 생식기 부근인데 회음에 뜸을 하면 다른 곳은 소용없고 회음 부위에만 좋은 것이 아니냐고 반복해서 묻는다. 아니다.
다른 장에서도 설명했지만 또 기억의 새로움을 위해 설명하겠다. 회음은 모든 뜸자리들의 뿌리에 해당하므로 뿌리에 물을 주면 나무 전체에 물이 올라가듯 사람도 마찬가지이다. 회음에 뜸을 하면 노곤해지며 잠이 잘 온다. 이는 머리 뇌 속에 있는 송과선에서 나오는 멜라토닌 호르몬 때문인데 이 호르몬의 생산이 많아지면 잠도 잘 자게 된다. 이 설명은 항문 부근 회음의 뜸을 했는데 머리 꼭대기 백회에서 뜸의 작용이 나타나는 한 예이다.
제1장 왜 회음뜸만으로도 전신에 뜸 뜨는 효과가 있는가? 세 번째, 쑥뜸, 쑥찜, 숙훈증의 차이. 26페이지.
대체로 일반인들은 쑥뜸, 쑥찜, 숙훈증을 같은 개념의 치료법으로 생각하고 있는 듯하다. 오래된 일간지, 잡지 등을 어쩌다 보면 그 당시의 사회상, 유행 등을 볼 수 있어 흥미와 자료 수집에 많은 도움을 준다. 몇 년 전에 건강요법에 무엇이 좋다 하여 신문 등에 특필되고 그 요법만 있으면 금세 건강해지고 미남, 미녀되고 잘 늙지도 않는 듯한데 불과 몇 년 사이에 그 건강요법은 눈 녹듯 사라져 있다. 즉 일반에 외면당한 것이다. 이처럼 잠시 상술에 의한 유행은 그 실체가 드러나면 사라지게 되어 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세상사이다. 그러나 문명시대 이전인 원시시대부터 첨단과학 시대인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치료법, 오히려 과학적으로 진정한 실체가 증명되어 그 유용성이 정규의술 치료법으로 인정되어 세계에 퍼지고 있는 치료와 예방을 위한 요법이 뜸요법이다. 쑥뜸은 쑥에 불을 붙여 피부 뜸자리에 올려놓고 하는 치료법이고 그 뜸법이 한의학의 진액으로 평가하여 1998년 세계보건기구에서 과학적 검증을 마치고 각국 회원국의 정규의술로 이용할 것을 권장한 의술이 뜸법이며 고대 한의서의 뜸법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다. 그러나 쑥찜은 물에 쑥을 넣고 끓여서 올라오는 뜨거운 김으로 건강을 다스리고자 하는 방법으로 뜸법과는 그 약리적 작용이 전혀 다르다. 왜냐하면 약쑥의 대표적 성질은 제습제이다. 그러므로 제습제인 약쑥에 물을 넣고 사용하는 것은 약쑥의 성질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쑥찜으로 쑥뜸의 효과를 볼 수 없는 것이다. 필자의 연구와 저서를 모방하여 뜸의 기본 원리도 모르고 인터넷, 신문 광고 등에 회음뜸이라 하여 법적 허가도 없이 유통하는 숙훈증 제품이 있다. 숙훈증은 쑥등을 태워서 그 연기를 쏘이는 것으로 이 또한 쑥뜸과는 그 효과가 전혀 다르다. 쑥뜸은 쑥에 불을 붙여 피부에 올려놓는다. 즉 약쑥과 진짜 불의 절묘한 조화에서 쑥뜸의 효과가 생겨진다. 인체에 생겨진 모든 병든 부위는 정기적으로 음전위로 변한다.
특히 가장 강한 음 전위는 암세포이다. 그런데 타오르는 진짜 불은 정기적으로 양전위이므로 뜸자리에 뜸을 하면 약쑥의 불기운이 경락을 통해 병든 부위로 찾아가 병든 음전위를 불의 양전위로 중화시키는 것이 뜸의 궁극적인 목적이다. 그런데 불 대신 전기열로 대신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전기는 뜨거울 지연정 전자파인 음전위를 발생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필자의 쑥뜸기에는 그 흔한 전기를 사용치 않고 양초한 자루를 이용하여 천연의 뜸혈 양전위를 얻고자 한 것이다. 양초는 원래 그을음이 많은데 쑥뜸기기 내부에 집열판 등을 내장하여 그을음이 발생치 않는다. 종전의 재래식 뜸법은 쑥이 타는 냄새, 연기, 피부화상 등으로 쑥뜸하기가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다. 그러나 이제는 옷을 입은 채로 의자에 앉듯 쑥뜸기에 앉아서 항문, 회음, 자궁 부위에 뜸을 할 수 있다. 항문은 배설만 하는 기관이 아니고 인체기의 출입문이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항문이 열리는 것이다. 옛부터 하다 하다 안 되면 항문에 뜸을 하라고 했는데 항문에 하는 뜸은 뱃속 창자에 직접 하는 내경뜸이다. 그런데 그 자리에 뜸뜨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그러나 필자의 뜸기만 있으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항문뜸을 할 수 있다. 회음은 모든 뜸자리의 뿌리격이므로 회음뜸은 온몸에 동시에 하는 뜸이다. 그리고 자궁은 여성에게는 하단전에 속하므로 자궁뜸만으로 여성의 각종 생식기 질환은 물론 몸 전신의 뜸을 하는 것과 같다. 남성 또한 생식기 계통 질환에 회음뜸으로 동시뜸을 하면 남녀 공이 온몸에 동시뜸을 하는 것과 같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